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끝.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전투 준비 완료. 좋았어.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연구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준비.